Hello. 잠깐만 불 켜고. 아이, 우리 고양이. <laughs> 우리 고양이. 아이, 기분이 좋아. 아이, 우리 고양이 너무 편안하겠는데? 세상에. 냥이 집 엄청 좋다. 이야. 우와. 눈곱 띄고. 눈곱 띄자. 눈곱 띄고. 우와. 손. 아하하하. 손. <laughs> 손 주세요. 손 주세요. 아, 줄까 말까. 주세요. 손 주세요. 아, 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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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귀엽잖아. 아, 기분이 좋아. 아, 냥이 방 너무 좋은데? 빼 마사지, 빼. 빼, 몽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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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글. 하지마. 하지마. 알았어. 아, 뽀뽀까지 해주는 거야? 세상에. 이런 고양이 없어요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뽀뽀. <laughs> 뽀뽀. <laughs> 뽀뽀. 치카치카. 뽀뽀. <laughs> 그만해? 그만해? 잘 거야? 알았어. 불 꺼줄게. 잘 자. 냥이 방이에요.